네, 안녕하세요. 노브랜드 3월 7일부터 3월 13일, 3월 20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이야기 있잖아요. 자, 고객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주 참외 9,900원, 영주사과 10,900원, 동원 실속 명란젓 9,980원, 달래 한 팩에 2,580원, 미나리 2,980원, 킹스베리 8,960원, 장이딸기, 금실딸기 각각 7,980원, 설향딸기 7,990원, 샤인머스켓 600g 한 팩에 4,980원, 상주 반건시 곶감 7,980원, 대추 방울토마토 1kg 한 팩에 8,880원, 스윗 사파이어 5,980원, 페루산 청적 혼합포도 7,980원, 컷 파인애플 7,980원, 냉동 블루베리 10,980원, 냉동 아보카도 5,980원, 청양고추 1,740원, 오이맛 고추 1,820원, 아사기 매운 고추 2,140원, 반반상추 1,480원, 세척 당근 4,980원, 자이언트 부대찌개 9,900원, 분리팩 훈제 오리 슬라이스 14,980원, 양념돼지 등갈비찜 1kg 한 팩에 10,980원, 닭다리살 꼬치 600g 한 팩에 7,980원, 부드러운 진미채 7,980원, 국산 손질 삼치 7,980원, 쫄깃한 데친 문어 8,980원, 국산 봉지굴 5,480원, 연어 스테이크 8,980원, 목초액 먹인 계란 4,180원, 두 개 구매하시면 7,170원, 후레쉬 동물복지 유정란 15구짜리 4,980원, 반숙란 6입짜리 2,980원, 의성 마늘 계란 25구짜리 5,980원, 두툼한 손질 갈치 2개에 9,980원, 노브랜드 4가지 맛 양념 새우살 2개에 12,800원, 그릴 스테이크 훈제 연어, 페퍼 스테이크 훈제 연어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2개에 9,980원, 참수 직화 곱창, 백곱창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1개에 6,980원, 2개 구매하시면 4,000원 할인된 금액 2개에 9,960원, 두툼한 식빵 1,000원, 쫄깃한 오징어 8,980원, 직화 육포 7,480원, 갓 구운 바삭 먹태 9,980원, 풀무원 다논 요거톡 스타볼 초코 그래놀라 각각 1,980원, 고구마 만주 6,980원, 아이스 롤리 3,980원, 카라멜 팝콘 8,980원, 해태 홈런볼 말차 딸기 4번들 4,980원, 해태 오사츠 1,780원, 크라운 스트로베리콘 2,380원, 크라운 빅파이 3,180원, 팔도 볼케이노 까르보나라 3,980원, 팔도 왕뚜껑 5,880원, 오뚜기 열라면 2,980원, 성경 재래김 8,980원, 오리온 촉촉한 초코칩 3,980원, 오뚜기 진 비빔면 2,980원, 덴마크 짜지 않은 치즈 고단백엔 철분 4,990원, 삼립 클래식 카스테라 3,180원, 한입 라이스볼 2,480원, 델몬트 콜드 오렌지 포도 각각 2,740원, 자연산 골뱅이 2개에 5,980원, 포켓몬 초코링 시리얼 2개에 5,980원, 진천 알찬미 10kg 한 포에 25,760원, 추억이 부드러운 강냉이 3,980원, 구수한 누룽지 1kg 한 봉에 4,980원, 통영 볶음용 멸치 9,980원, 해남 고구마 말랭이 7,800원, 단짠 칩스 2,990원, 미국산 구운 땅콩 4,490원, 원더풀 피스타치오 무염, 가염 각각 7,980원, 아임비타 멀티비타민 미네랄 구미 13,900원, 휴럼 석류 콜라겐 젤리스틱 14,900원, 춘천 막국수, 들기름 막국수 각각 3,980원, 티젠 콤부차 하이볼향 12,980원, 육즙 가득 미니함박 로제 파스타, 이탈리아식 페퍼라구 볼로네제 파스타 각각 4,980원, 게토레이 레몬 1,840원, 환타 오렌지 1,290원, 노브랜드 베리 믹스 주스 3,180원, 노브랜드 스파클링 에이드 노란맛 440원, 노브랜드 노블 삼겹 화장지 16,800원, 퍼실 파워젤 라벤더 각각 11,800원, 노브랜드 대용량 물티슈 880원, 노브랜드 휴대용 티슈 880원.
노브랜드 미용 티슈 3,480원, 노브랜드 허브 블렌딩 calming 에센스 토너 앰플 미스트, 리치 밤크림, watery 젤 크림, calming peel off 앰플 마스크, JM솔루션 릴리프 약쑥 앰플, soothing 크림, 토너 패드, 트리트먼트 에센스, 약쑥 밤크림 각각 6,980원, 쿠로미 시나모롤 아동후드 비치 타월 각각 7,980원, 이지드롭 변기 클리너 리필, 핸들 플러스 리필, 본품 각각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20% 할인, 노브랜드 폴딩 카트 24,800원, 노브랜드 tabletop 타코야키 팬 7,800원, 혼합 12고 2kg짜리 2개에 9,980원, 사조안심 소스의 퐁닭 바질 크림, 양념치킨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2개에 4,480원, CJ 경양식 돈가스 2개에 9,980원, 무삼겹 김치볶음밥, 닭가슴살 볶음밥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2개에 6,480원, 얼려먹는 목테일 모히또 2개에 5,480원. 자, 고객님 이렇게 노브랜드 행사 안내해드렸고요. 자, 구독, 좋아요 지금 한번 꼭 눌러주세요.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